안녕, 다람냥이다람. 오늘 볼 것은 지난번 영상에서 쓸데없는 물건 랜덤 박스를 개봉해 봤었는데 오늘은 짜잔! 산리오 랜덤 박스 무려 칠만 원짜리 세트. 뭐가 들어있을지 너무 기대돼. 쭉! 과연 칠만 원어치의 값어치를 할 것인지. 지난번 의자 커버, 멀미 안경 이런 것처럼 쓸데없는 물건들만 가득한 것은 아닌.
아, 정말 쓸데없다. 아니, 이거 뭐지? 일 초, 일 초.
오픈! 우와, 뭐가 엄청 많이 들었다. 우와, 하나씩 개봉해봅시다. 짜잔! 이것은 무엇이냐?
아, 이렇게 이렇게 길쭉하게 이렇게 생긴 건데 이거를 뭐 이렇게 묶던지 손목에 하던지 머리끈, 뭐 가방에 다는 여러 가지 용도로 쓸 수 있는 거네.
짜잔! 아, 귀여워. 폼폼푸린 너무 귀엽다.
아니, 랜덤박스 구매할 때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를 고르라 그러더라고. 그래서 폼폼푸린을 골랐거든. 그래서 폼폼푸린 제품이 많이 들어있나 봐. 어, 너무 좋아.
얘를 이렇게 해가지고 손목에 이렇게 감아주면 짜잔! 너무 귀엽지? 와, 이거 진짜 마음에 든다. 팜팜! 두 번째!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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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귀여워. 어떡해, 이거 무슨 일이야 이거 이거. 어머나 어머나 세상에. 어머나 너무 귀여운데 이거? 시나모롤인데 폼폼푸린 이거 후드 같은 걸 입고 있어. 너무 귀여워. 어떡해. 내가 첫 번째는 폼폼푸린, 두 번째는 시나모롤 캐릭터를 선택했거든. 와, 그랬더니 이런 게 왔네. 와, 진짜 너무 귀엽다. 아, 이거 너무 취향 저격이야. 어떡하면 좋아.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 와, 진짜 귀엽다. 두 번째 랜덤 제품도 너무 마음에 들어. 우와, 여기 잠깐 있으렴. 짜잔! 세 번째. 와, 근데 이거 언제 다 개봉하지? 이거 엄청 많은데? 와, 이거 옷에 붙이는 그건가 보다. 옷에 붙여가지고 이렇게 다림질을 하면은 착 붙는. 오, 너무 마음에 들어. 여기 있으렴. 다음 폼폼푸린. 짜잔. 아, 이건 뭐야? 아니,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이거 너무 귀엽잖아. 토끼야? <laughs> 애기 폼폼푸린 같아. 애기라서 약간 이런 기저귀 같은 거 차고 있는. 끼우. 아주 흡족스럽구만. 다음. 와, 얘는 애기 시나모롤인가 봐. 얘도 이런 거 이런 거 기저귀 같은 거 차고 있는데 이거 너무 귀여운데. 푸린아, 친구 왔어. 같이 놀아. 귀여워. 아, 둘 다 너무 귀여워. 어떡해. 너무 귀여워. 짜잔. 이것은 무엇이냐? 오, 이거 다꾸용품 같은데. 폼폼푸린 인스랑 턱시도쌤 떡메랑 이렇게 스티커까지 다 너무 좋다. 근데 이거 너무 귀엽다. 푸린이 너 팩했구나. 아이, 부지런도 하지. 어, 나 귀찮아서 잘 안 하게 되던데.
아니, 내가 예전에 이거 턱시도쌤 이거 이름을 몰라가지고 이거 읽으면서
투, 투세도 <laughs> 삼 막 이러, 막 이랬었는데 우리 토리들이 댓글로 턱시도쌤이라고 알려줬어. 뀨. 아, 지금까지 매우 흡족. 짜잔. 이것은 무엇이지? 짜잔. 아, 여기에 뭔가 사진 같은 거 이렇게 넣어가지고, 아, 이거 넣어봐야지. 안녕. <laughs> 귀여워. 아, 이거 마스크팩 하는 거 왜 이렇게 웃기지? 짜잔. 다음 제품. 오, 이건 뭐야? 오, 오, 머리빗이야. 오, 너무 귀여워. 우리 모로리 내가 머리 빗겨줄게.
탁탁탁탁탁탁.
자라나라 머리머리. 아, 내가 좋아하는 이 점 눈과 이 삼자 입들. 아, 너무 귀엽다. 아주 좋았어. 짜잔. 빠르게 개봉해봅시다. 시나모롤 머리끈. 이거 뭐지? 아, 키링 같은 건가 보다. 오, 예쁘다 이거. 오, 반짝반짝. 오, 시나모롤 키링. 반짝반짝 폼폼푸린 키링과 이것은 탑로드 같은 건가 보다. 오호, 좋아하셔요. 와, 이거 너무 귀여워. 폼폼푸린 클립이야. 우와, 아, 너무 귀여워. 우와. <laughs> 아이, 너무 이 어, 빵댕이가 너무 그냥 적나라한데 이거. 아, 이쪽은 앞면이구나. <laughs> 이거 너무 귀여워. 이렇게 클립을 딱 꽂을 수 있고 뒤쪽은 귀여운 빵댕이. 아, 귀여워.
짜잔, 이것은 무엇이냐?
어, 이것도 여기다가 뭔가 큰 사진 같은 거라든지 이런 거 넣어가지고 이렇게 가방에 달고 다니는 그런 건가 보다. 이름표 같은 걸로 쓰면 좋겠는데? 토, 리. <laughs> 눈이 토리로 되어 있어. 쭉, 쇼. 어, 요런 식으로 걸고 다니는 거. 토리토리. 짜잔. 어, 이거 뭐야? 잠깐만, 너 폼폼푸린이니? 우와, 핑크색 폼폼푸린이야. 이거 완전 희귀템 아니야? 우와. 어, 너 이 녀석 머리에 꽃 달았네. 꽃을 많이 달았네 너. <laughs> 괜찮니 너? 우와, 핑크색 폼폼푸린까지. 오, 이거 신기하다. 나 이거 처음 봤어 이런 거. 마지막으로 짜잔. 마지막 남은 녀석. 어, 이거 이 안에 뭐가 들어있을지 너무 궁금한데 내가 한번 까볼게.
이거 어떻게 까는 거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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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이렇게 열려 열려 돌려
뜯어. 오, 됐다. 오, 아 귀여워. 아, 아 귀엽다. 오, 시나모롤 이거 집게인데 <laughs> 잠깐만, 너무 귀엽잖아. 어떡해. 약간 곰돌이 후드 같은 거 쓰고 있어. 어, 얘랑 <laughs> 친구인가 봐. 아 귀엽다. 여기다가 달아보자. 아 너무 귀여워. 어떡해. 아, 진짜 귀엽다. 아 너무 예뻐. 자, 오늘 이렇게 산리오 랜덤박스 칠만 원짜리 세트를 한번 개봉해봤는데, 와, 내가 좋아하는 폼폼푸린 시나모롤 캐릭터 많이 생겼다. 너무 좋아. 우리 토리들은 요즘 산리오 캐릭터 중에 어떤 걸 제일 좋아하는지 댓글로 알려줘. 안녕. 펌펌 롤롤. 아 이거 진짜 귀엽다. 자라나라 머리머리 머리머리. 아 얘는 너무 한 몸처럼 계속 달고 있었네. 짜잔. 아 너무 마음에 든다. 흡족.